아내와 사이가 좋은 것은 하루 종일 붙어 있어요. 두 가지 말은 서로 조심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어른답게 말합니다를 쓴 강원국 작가입니다. 두 가지 말은 서로 조심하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남과 비교하는 거. 누구는 어떤데 당신은 왜 그래? 또 다른 하나는 과거를 들추는 거. 당신 옛날에 이랬잖아. 응? 아, 지나간 일을 자꾸 들추는 거. 이 두 가지는 좀 잘 지키는 것 같습니다. 딱 하나예요. 그냥 칭찬이에요. 칭찬. 그 맨날 뭐 저는 이제 주로 글 쓰는 일을 하니까 글 보여주면 이번에도 진짜 최고야. 진짜 잘 썼어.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저한테 대놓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주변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고요. 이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돌아오면 그렇게 내가 좀 잘해야 되겠다. 내 어떤 수준이 있잖아요. 내 그 뭐 역량이건 그게 한 80점이라면 늘 뭐 한 120점, 150점이라고 평가해요. 뭐 이러니까 관계가 그리고 안 좋을 수가 없잖아요. 그 돈 드는 일도 아니고. 그래서 저도 가급적 칭찬하려고 하죠. 아, 그리고 하나 더 있다. 거짓말을 해야 될 때 묵비권을 행사하는 거. 제가 이제 술 먹고 들어가면 술 먹었지 그러면은 말 안 할래.